누구나 할 수 있는 르그랑 엑셀 이구 스위치 설치법입니다. 이구 이상은 이 엔구 설치법 영상을 보시고 일구 스위치는 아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나사는 어디든 설치가 가능하도록 구성 후에 추가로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준비물은 십자 드라이버, 펜치나 니퍼, 절연용 장갑 필요합니다. 우선 차단기를 내리고 작동이 안하는지 확인이 되면 기존 스위치를 해체합니다. 이때 기존 연결부 사진을 찍어 놓으면 공용선과 조명선의 색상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품마다 다르지만 전선은 이 버튼을 눌러 쉽게 뺄 수 있습니다. 이건 다시 쓰일 점프선입니다. 이 씨 부위에 공통선과 점프선을 함께 넣을 거예요. 일 번이라고 쓰여 있는 곳에 각각 알맞은 조명선을 넣으면 됩니다. 저는 우선 일 번에 각각 조명선을 넣어 놓고요. 전등선이 바뀔 경우엔 toggle이 반대로 작동하니 확인을 꼭 해주세요. C라고 쓰여져 있는 한 곳에는 공통선, 점프선을 한 개 넣고 또 다른 한 곳에는 점프선만 넣었어요. 나머지 toggle들에도 점프선을 차례로 이어주면 됩니다. 이때 공통선의 위치는 어디든 상관없으니 편한 곳에 넣으면 됩니다. 결합이 완료됐으면 벽과 결합하기 전에 차단기를 올리고 테스트를 꼭 먼저 해주세요. 내장된 피스로 스위치 박스와 연결합니다. 커버를 씌우면 완성이 됩니다.